어느 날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한 자리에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하고 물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아주 중요 유명 인사 세 명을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아주 어, 메시지가 좀 비슷하고 하는 행동이나 이런 것이 좀 많이 닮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예수님이 어, 죽은 그 어, 세례 요한을 닮았다 그렇게 생각한 것이죠. 엘리야는 구약의 인물인데 구약의 엘리야 선지자는 강력한 메시지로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였던 선지자인데 예수님이 좀 이렇게 아주 강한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에 엘리야와 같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예레미야는 뭔가? 예수님하고 예레미야는 무엇이 닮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예레미야 선지자는 구약의 유다 왕국의 말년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대는 나라가 아주 위태로운 그런 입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좀 특이한 점은 그가 이 목에 멍에, 멍에를 메고 다녔다는 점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국제회의가 열렸습니다. 물론 그 회의의 주도국은 이제 유다 나라였습니다. 유다 나라의 왕인 시드기야 왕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불러서 함께 국제회의를 하는데요. 그 회의의 주제는 국제안보라는 주제로 모두 여섯 개 나라가 모였습니다. 두로와 시돈과 또 모압과 암몬과 또 에돔이라는 나라. 그때는 북이스라엘은 이미 아수르에게 멸망되고 없었습니다. 다 고만고만한 여섯 개의 나라가 예루살렘에 모여서 의논을 하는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은 지금 저 북쪽 신흥 대제국인 바벨론 제국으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안전하게 나라가 지켜줄 수 있느냐 하는 그런 회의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 다섯 개 나라가 이 유다에 모였는가 하면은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 앗수르 제국에게 굴복하지 않은 나라는 남유다밖에 없었습니다. 한때 그 강대한 앗수르 제국의 왕의 주력 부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앗수르의 주력 부대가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패하고 다 도망을 쳐버렸지요. 그 일로 인하여서 모든 근동에 있는 나라들이 야, 남유다는 대단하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되었는데 남유다는 앗수르를 물리쳐서, 그래서 유다에게 가면은 이 바벨론을 막을 수 있는 무엇인가 아주 중요한 방도가 있지 않겠나 해서 다섯 개 나라가 이제 뭐 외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 등등 이런 사람들이 이제 왔습니다. 그 회의는 매우 신중하고 또 중요한 그런 회의였습니다. 그런데 그 국제회의가 열리는 회의장에 초대도 받지 않는 한 사람이 난데없이 나타났습니다. 나타났는데 이 사람은 또 아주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무엇인가 하면은 그 목에 소가 매는 그 멍에를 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옛날 분들은 또 멍에를 다 아시는데 젊은 분들은 또 멍에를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이 소의 목에 이렇게 약간 기역자처럼 생긴 것인데요. 이것을 목에, 소의 목에 걸고 또 목끈이 있어서 목끈을 묶고 거기서 이제 끈을 뒤로 하면은 쟁기도 멜 수 있고 또 수레도 끌 수 있고 그렇습니다. 제레미 집사님도 멍에 아십니까? <laughs> 몰라요. <laughs> 영어로 요크 하는 건데. 욕. 욕하는 것 <laughs> 예. 나중에 하여튼 한국 박물관에 가셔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도 어렸을 때 우리 집에 이제 소가 잠시 없을 때에 아버지가 한번 끌어봐라 해서 그거를 어깨에 메고 끌어보니까 끌리질 않아요. 아, 소가 정말 힘이 세구나. 근데 그 소가 그 멍에를 목에다가 걸고 그 목의 힘으로 이제 수레도 끌고 무거운 짐을 끌고 합니다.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소가 해야 될 그 멍에를 사람인 예레미야가 목에다 걸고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서 저 사람은 도대체 누구야? 저 왜 저런 짓을 하는 거야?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는 거야? 하고 다 이상하게 보고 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국제회의에 모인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벨론의 멍에를 매야만 합니다. 그 말은 우리는 바벨론에게 항복을 하고 바벨론의 종으로 끌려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바벨론의 이 나무 멍에를 매지 않는다면은 앞으로 바벨론의 쇠 멍에를 매게 됩니다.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그러니 더 늦기 전에 우리가 바벨론의 나무 멍에를 맵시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도대체 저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간첩이야 뭐야? 이 나라를 구하겠다고 바벨론으로부터 지키겠다고 회의를 하는데 바벨론에게 항복을 하라고 말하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다 술렁거리고 또 외국에서 온 사절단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기분을 아주 잡쳤습니다. 그래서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아져서 다섯 개 나라의 대신들이 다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시드기야 왕이 자기가 회의를 주재해서 아주 분위기가 좋았는데 이 예레미야 때문에 너무 분위기가 안 좋고 그 소문이 백성들에게 퍼져가면서 그 멍에의 이야기, 예레미야의 그 멍에의 이야기 때문에 야, 정말 우리가 바벨론에게 끌려가는 것이 아닐까, 그런 걱정이 깊어졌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나라의 어수선한 분위기, 침체된 그 분위기를 반전시키기 위해서 구국성회를 열게 됩니다. 자기가 왕이 된 지 사 년째 되는 해 오월 달에 전 백성들에게 방을 붙여서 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이십시오. 이 민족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회를 엽시다. 그래서 제사장과 또 예루살렘 모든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였습니다. 왕과 그 신하들이 고심고심 끝에 그 집회의 주강사를 초빙을 했는데 그 주강사가 예레미야가 아니고 하나야 선지자입니다. 하나야 선지자가 그 집회의 제목을 정하여서 주었는데 그 제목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내가 꺾었노라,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물론 거기서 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그 멍에를 꺾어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백성들이 그 설교를 듣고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하나의 선지자가 더 강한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저 바벨론도 앗수르와 같이 꺾어주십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년 후가 되면은 포로로 끌려갔던 우리의 동족들이 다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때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벨론이 와서 일 차 공격 때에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과 젊은 촉망되는 그런 청소년들을 잡아갔습니다. 이 차 공격을 하였을 때는 에스겔과 또 왕과 아주 엘리트 기술자들을 만 명이나 데리고 갔습니다. 이미 바벨론의 만 명 이상이 포로로 끌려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년 후가 되면은 돌아온다 하나의 선지자가 말했습니다. 그러니 모든 백성들이 너무 기뻐서 감격스러웠어. 내 사랑하는 가족이 이 년 후가 되면은 돌아온다. 기대감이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러자 하나의 선지자가 또 한 가지 더 말을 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던 그 하나님의 기명들이 바벨론이 빼앗아 갔는데 그것도 다 이 년 후가 되면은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 아멘 소리가 떠나갈 듯이 그 예루살렘 성전을 가득 채우고 모든 예루살렘 성 사람들이 안심이 되었습니다. 야, 이제 이 년만 기다리면 되겠구나. 이 년 후가 되면은 내 가족을 만날 수 있고 우리는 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어버리고 우리가 승리하는 그날이 오게 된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예레미야가 있었습니다. 아주 그 좋은 아멘 분위기를 깨어버리고 찬물을 끼얹는 그런 예레미야가 나타납니다. 예레미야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겠습니까? 역시 그의 목에는 멍에를 걸고 나타났습니다.
그 사람들이 또 긴장을 합니다. 또 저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그런데 예레미야가 여러분 아멘입니다. 저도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년 후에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어버리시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그 모든 포로들이 돌아온다고 하니 정말 아멘입니다. 거기까지는 좋았어요. 좋았는데 예레미야가 하는 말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저의 생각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금 바벨론 왕의 그 나무 멍에를 매라고 하십니다. 즉 바벨론에게 빨리 항복하는 것이 이 민족을 살릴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선지자가 이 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년이 아니라 칠십 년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년과 칠십 년 너무 차이가 많습니다. 이 년은 매우 희망적이고 조금만 견디면 됩니다. 칠십 년은 희망이 없습니다. 자기의 가족이 포로로 끌려갈 때에 뭐 한 살짜리가 끌려간 것은 아니니 다 어른들이 잡혀갔으니 칠십 년 후가 된다면 그들은 다 바벨론 땅에서 죽고 말지 그들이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이 저 바벨론 땅, 이국 땅에서 거기서 힘들게 평생을 종살이 하다가 죽고 돌아오지 못한다. 모두가 실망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에 실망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할까 아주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하나야 선지자 주강사가 턱 다시 나타나서 예레미야의 목에 있는 그 멍에를 빼앗더니 자기 손으로 꺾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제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년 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는 이렇게 꺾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때 되면은 포로가 돌아와서 자유로운 나라, 해방된 나라가 될 수 있다고 더 크게 외쳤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그 멍에가 꺾여지는 것을 보면서 너무 좋아서 다시 환호하고 아멘하며 할렐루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이제 멍에도 빼앗겨버리고 멍에도 꺾여버린 이 예레미야는 쓸쓸하게 그 자리를 떠나서 갔습니다. 저 뒤에서는 아멘과 할렐루야가 외쳐지는데 예레미야는 쓸쓸한 발걸음으로 자기의 집을 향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물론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하나야 선지자는 올해를 넘기지 못한다, 그리고 죽을 것이라고 했는데 두 달 만에 죽고 맙니다. 사람들은 다 멍에 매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 유다 백성들도 바벨론의 멍에가 싫었습니다. 바벨론의 멍에를 메고 자기들이 종을 살아야 된다, 끌려가야 된다, 이 모든 것이 싫은 것입니다. 멍에를 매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은 우리가 지금 이 나무 멍에를 매지 않으면은 장차 바벨론 왕의 쇠 멍에를 매게 된다. 이 민족이 큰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예레미야와 예수님은 무슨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당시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레미야 같습니다, 그렇게 말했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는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멍에를 말씀합니다. 자기에게 와서 멍에를 매라 하셨고, 또 주님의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멍에를 말씀하시고 그 멍에를 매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 멍에를 매었던 예레미야가 생각나서 아, 예수님과 예레미야는 멍에를 통해서 통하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멍에를 매라고 하셨을까? 그리고 그 멍에는 왜 쉽고 가볍다고 하셨을까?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멍에를, 지금 이 나무 멍에를 매지 않으면 앞으로 쇠 멍에를 매야 되는 큰 고통이 있다고 했는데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나무 멍에를 매기를 싫어하다가 나중에 쇠 멍에를 매게 됩니다. 나라가 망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또 예루살렘에는 처참한 살육이 있었고 끌려가는 백성들은 쇠사슬에 묶여서 그래서 저 먼 바벨론까지 끌려가는 쇠멍에를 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나의 멍에, 그것이 무엇일까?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멍에를 매라고 하는 그 멍에는 그것은 우리에게 크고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쇠멍에를 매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면은 그 쇠멍에, 즉 죄와 사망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심판의 쇠멍에는 매지 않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나무 멍에를 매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나무 멍에를 매는 자는 거기에는 구원이 있고 복음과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나무 멍에를 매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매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고집대로 가게 된다면은 결국 우리는 영원히 지옥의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멍에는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것은 축복이요 기쁨입니다. 그 멍에를 매는 자는 살게 되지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다 내게로 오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멍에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므로 그것은 그냥 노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주의 멍에를 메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멍에를 매지 않으면은 우리의 삶이 아주 자유롭고 편한 것처럼 생각합니다. 주일이 되어도 멍에가 없으면 교회를 나오지 않고 놀러 가도 되고 또 예배 드리지 않아도 되고 또 내가 맡겨진 사명이 없으면은 그저 내 멋대로 해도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멍에 없는 사람이 진정 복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아무 멍에도 없이 그냥 내 멋대로 할 수 있는 것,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안 나오고 싶으면 안 나오고 교회 와서 그냥 예배만 드리면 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과연 복 있는 삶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겠습니까?
여러분이 나무 멍에를 매지 않으면 쇠멍에를 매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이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은 복이 있고 영생이 있지만은 우리가 사명을 위해서 살지 않고 살아가게 된다면은 주님을 위하는 삶이 없고 주님께 충성하는 아무것도 없으면은 우리는 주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영광의 면류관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운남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저마다의 멍에를 맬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나이가 얼마이든지 내가 또 이 교회에 나온 지 얼마가 되었든지 관계없이 내가 주님을 위하여서 멍에를 매리라, 이 멍에를 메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가리라고 하는 결단이 있을 때에 그 나무 멍에, 사명의 멍에는 축복이요 영생이지만은 그 멍에가 싫어서 그냥 자유롭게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그 멍에를 싫어하고 사명을 싫어하고 살아간다면 그 길은 결코 험난한 길이요 그 길은 위험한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다 내게로 와서 나의 멍에를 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멍에를 매는 자만이 주님 안에 거하게 되고 주님과 함께하게 되고 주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주어주시는 그 멍에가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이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주님의 그 사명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멍에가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이 천국 가는 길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임을 깨닫고 주를 위하여서 내가 무엇을 할까 생각하면서 운남교회와 함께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